아, 올해의 비전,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주제 말씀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의 입김을 들이마시고 우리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며 크고 은밀한 세계로 들어갑시다. 아멘. 어, 어제는 우리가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가지고 첫 번째 시간을 가졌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어, 우리 인생의 시작도 또 모든 일도 마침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또 그렇게 시작되고 또 인도함을 받고 마쳐지는 그런 삶이 되자라는 말씀이었고요. 오늘은 마가복음 입새 두 번째 시간인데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복음서를 시작을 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오실 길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특별한 한 사람을 이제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인데요. 이 세례 요한은 이제 구약의 그 선지자로 알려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그런 사명을 받은 인물로 세례 요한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은 자신이 받은 사명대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이제 전파하였습니다. 어, 세례 요한이 외치는 그 죄를 회개하라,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선포에 온 유대와 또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나와서 자신의 삶을 세례 요한의 선포를 듣고 어, 자신의 삶을 회개하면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게 되지요. 어, 이 현장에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오늘 마가복음에 있지 않는데 마태복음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이렇게 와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가지고 온 건지 그들도 어, 세례를 받고 싶어서 자신들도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서 회개하고 싶어서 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세례 요한이 그들을 향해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음, 그들이 약간 경계하는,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지? 이거 지금 위험한 행동들 아니야? 위험한 일 아니야? 아, 우리에게 좀 위협이 되는 아, 지금 이거 아니, 모임 아니야? 뭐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어, 온 것으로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향해서 화끈하게 한마디 하죠. 뭐라고 했죠?
이 욕을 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쓰는 그런 욕이 아니고 이 당시에는 굉장히 심한 욕이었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욕을 하는 세례 요한이. 그러니까 당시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종교적인 힘이 있잖아요. 종교적인 어떤 권력, 그런 것들을 세례 요한이 전혀 눈치 보지 않습니다. 참 멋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그죠? 왜냐하면 어, 로마 그 권력하고 결탁이 돼 있어서 당시 종교 어, 권력이, 그래서 한마디만 하면 어, 로마 제국이 와서 군인들이 또 잡아갈 수도 있었을 텐데 뭐 전혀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이 사람들을 오히려 사람들을 어떻게 종교적으로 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그런 사람들로 본 것이 아니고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독사의 자식들로, 사단의 자식들로 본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이 사람들이 들었음에도 이 사람들도 세례 요한을 감히 어떻게 할 수 없었는데, 그것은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선지자 당시에 그 백성들도 존경하고 많이 따르고 그런 영적인 카리스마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근데 세례 요한이 여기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호통만 치고 멈추지 않, 치는데 멈추지 않고 어, 그 어떤 것도 깨뜨릴 수 없었던 정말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그들의 어떤 선민 사상을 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종교적 자존, 자만심이죠. 그죠? 자신들만이 이스라엘 백성이다, 우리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인 자존감이 있었는데 그걸 건드립니다. 아브라함이 너희들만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이 능히 뭐로도 이 돌들도, 이 돌 가지고, 이 돌멩이 가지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 그러니 너희들 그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 너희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그런 선민사상을 너희들이 어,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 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하는 짓을 보니까 너희들이 그냥 돌이라는 거예요. 돌, 너희들이 그냥 돌이야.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세례 요한이 얘기를 한 거 얼마나 통쾌합니까? 예. 아, 세례 요한이 온 날에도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와, 오, 오셔갖고 잠깐 이렇게 좀 시원하게 예.
저는 이 세례 요한의 이 외침이 기독교교의 첫 번째 종교개혁이 아닌가. 물론 구약에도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이 있었지만, 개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 완전히 뒤집어 엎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그런 세례 요한의 종교개혁적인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처럼 세상의 어떤 명예나 어떤 탐욕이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당시의 종교적 권력이나 이런 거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고, 뭐 명예나 탐욕 같은 거, 사람들이 막 이렇게 높이고 추앙하는 뭐 그런 인기 같은 거, 이런 것도 전혀 안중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그의 행색을 보면 낙타 털옷을 입었어요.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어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회개를 선포했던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뭐라고 해야죠? 진정성이 보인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뭐 왕궁에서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렇게 호사를 누리면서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정말 광야에서 이렇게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와서 너희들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 삶을 돌이켜야 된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어떤 진정성을 보고 또 구약으로부터 이렇게 예언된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을 받게 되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의 세례를 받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서 세례 요한을 따르고 인기도 제법 있었을 텐데 철저하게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 그거에 집중하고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일에만 예, 자신의 온 삶을 던진 그런 사람으로 마가는 그려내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은 하나님께 부름받고 사명받은 자에게 정말 본이 되는, 그죠? 그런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이 자신이 받은 사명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또 증거하고 또 보여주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이 선포하는 예수, 자신 내 뒤에 오는 그분은 자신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자신은 낮추고, 그러니까 자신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예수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고 준비하는 그런 삶을 준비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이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푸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받는 세례는 어떤 세례예요?
어, 물로 우리가 받잖아요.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는, 그죠? 그 세례고, 그 죄사함을 받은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확증을 얻게 되는데, 그 확증 속에서 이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뭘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하셨죠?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께서 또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세례를 통해서 이제 내일 함께 또 더 깊게 자세하게 나눌 텐데, 그러니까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 뿐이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나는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세례 요한에게서 정말 그 어떤 영적인 교만함도 느껴지지 않아요. 그죠? 그 신앙의 자신의 업적을 내가 몇 명을 세례를 줬는지 아십니까? 내가 지금까지 나에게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수천 명입니다. 수만 명입니다. 뭐 이렇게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업적을 자랑하는 모습이나 마음을 이만큼도 볼 수가 없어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나타내는, 정말 자신이 받은 사명을 그렇게 충실하게 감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음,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고 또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선포하는 삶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설교도 제가 이렇게 하긴 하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또 설교가 끝나면 정말 예수님만 남았으면 좋겠는데 어떤 특별한 예화가 또 그것만 남지 않을까. 또 내, 내 자랑이나 어떤 혹 내 의가 어떻게 또 설교 안에 드러났으면 어떨까. 이런 어, 너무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어, 속상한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과의 어떤 관계 설정이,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어떤 자인지 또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바르게 되어 있지 않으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냥 한순간에 자기 의가 드러나고 자기가 어떻게 뭘 했는지 신앙적인 업적을 그냥 자랑하고 싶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소망을 좀 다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 저도 마찬가지로 설교자로서, 목회자로서 정말 예수, 그 예배를 드리고 나면 아, 예수님이 더 생각나는 예배, 그런 예배 드리면 너무 좋겠다. 말씀을 듣고 나면 예수님이 더 궁금해지고 그런 음, 말씀을 전했으면 좋겠다. 찬양을 드리고 나면 내가 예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예배 좀 드리고 싶고, 또 기도하고 나면 끝나고 다 사람들 나가잖아요. 그럼에도 조금 더 나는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정말 예수님만 많이 생각나는 그런 우리들의 어떤 신앙적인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을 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을까? 이 부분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많은 사람이 들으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듣게 하려면 큰 광장이나 어떤 궁궐 같은 데서, 그죠? 그러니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아니라 뭘로 바꿀까요? 광장에 외치는 소리나 궁궐에 외치는 소리. 음, 그러면 훨씬 더 영향력이 있을 것 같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들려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왕궁에서 외치면 더 이목을 끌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더 잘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들의 생각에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예수님을 선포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생명을 살려내고 또 우리의 정신을 깨우는 소리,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소리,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소리는 그렇게 궁궐이나 광장이나 그런 데서 메인 스피커로 나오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쉽게 그냥 우리의 어떤 큰 공영방송의 뉴스라고 우리가 비유를 하면 그런 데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깨우는 그런 소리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처럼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그래서 외면하고 무시하는, 귀 기울여주지 않고 작다고 음, 그런 자들이 내는 소리, 사람들이 무시하는 자들이 내는 소리, 억울한 일을 당한 힘없는 자들이 내는 소리, 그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저는 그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오늘날 소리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성도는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우리 귀에 들려 날마다 들려오는 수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그 소리들 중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꼭 들어야 되는 소리들이 있다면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 정말 주님만이 들어줄 수 있는 그 힘없고 약한 사람들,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외면하는 그런 사람들이 내는 소리, 그 신음소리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들어야, 들을 수 있어야 그리고 듣고 그들의 편에 서고 그들과 나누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함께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도 나타낼 수 있고 세례 요한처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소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세상에 내는 소리는 어떤 소리들입니까? 나는 또 어떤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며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잘 보세요. 우리가 들은 소리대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결정되고 그 길로 걸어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들은 만큼 우리가 그 길로 따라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를 듣고 들은 만큼 그것만 들으면 우리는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소리가 그쪽으로만 우리 귀가 쏠려 있고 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죄를 회개하는 소리로 사람들에게 들려졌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생명을 살리는 새롭게 되어지는 소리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그런 소리들을 듣고 또 그런 소리가 되어서 세상에 말해야 되죠. 오늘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가 되고 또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오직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드러냈던 그런 삶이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누군가 듣지 않는다고 해도 무시하여도 예수님께서 참 구주이심을, 예수님께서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또 외치고 오늘 세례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마가복음 기도 입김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충성스럽게 자신의 모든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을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구원의 소리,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생명의 소리로 우리도 살아가게 해달라고 세상이 외면하고 무시하는 그런 소리, 그런 소리가, 소리를 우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그런 귀를 열어달라고 우리가 함께 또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소리를 향해서 우리의 삶의 발걸음이 옮겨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외치는 이 예수 복음의 소리를 누군가가 듣고 또 주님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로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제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사순절 기도문으로 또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그런 사람으로 특별히 세례 요한을 우리가 함께 또 생각하고 나누었습니다. 정말 세례 요한은 예수님만 나타나, 나타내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또 예수님만 보여주는 그런 자신이 받은 사명에 충성스러운 자의 모습의 삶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동일할진대 저희들의 삶도 오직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보여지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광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소리가 생명의 소리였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소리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의 삶을 바꾸고 저희들의 그 무너진 것들을 회복하고 우리의 영을 깨우는 그 광야에 외치는 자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무시하고 작다고 외면하는 그 힘없고 억울한 사람들의 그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그 소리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삶의 발걸음이 옮겨지게 해주시고, 오늘 또 세례 요한처럼 우리 각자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와 걱정에 빠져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